자, 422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를 접었을 때 각 X의 크기다라고 하는 거야. 각 X의 크기. 말은 안 나왔지만 얘들아, 이거 무슨 삼각형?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이등변.
왜 이등변 삼각형이냐라고 물어본다면 여기 접은각 찾을래? 그러지 말라고. 이 접은각은 밑으로 쳐져 버렸잖아. 그러니까 어디? 여길 찾으라고. 이 각을 별표라고 한다면 여기가 뭐야? 별표지. 왜 별표야?
정.
접은각이지. 그리고 Z. 얘도 뭐야? 별표지.
네.
밑각의 크기가 같죠? 중학교 2학년 도형의 내용이지만 밑각의 크기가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그럼 얘랑 얘랑 어떻게? 각의 크기가? 아니 각의 변의 크기가, 변의 길이가 같아요. 이해가 안 가? 각의 크기 한번 찾아볼게요. 얘 105도지?
네.
동측 내각 한번 가봅시다. 동측 내각. 여기 몇 도야?
105도.
동측 내각.
아, 75도.
동측 내각. 동측 내각. 동측 내각 모르는 애들은 이거 문제 복잡하게 푼다.
75.
뭐 이거 동측, 이거 75도죠?
네.
그럼 여기랑 여기랑 어떻게 해? 75도 똑같지? 이해가 안 가?
네.
그럼 여기 105도니까 여기도 뭐야? 억각이니까 75도지?
네.
혹은 180에서 105 빼서 75도죠? 그럼 75, 75도 하니까 얼마?
150.
150 나오죠? X 몇 도야? 30도야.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 안 가? 이해가? 이런 식으로 동측 내각까지 이용해서 문제 접근해 보라는 겁니다. 이해 가세요?
네. 네.